아, 그리고 우리 손빈아 씨는 유독 보면 경영 프로그램에 참 많이 출연을 하셨어요.
네, 경연 프로그램 이제 그랜드슬램이라고 좀.
예. <laughs> 정말 그렇게 표현을 해도 정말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, 근데 사실 이렇게 누군가에게 평가를 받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큰 스트레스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런데도 계속해서 도전하시는 모습을 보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러한 열정이랄까요?
<laughs> 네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그런 건 어디서 나오는지 궁금합니다.
어, 아무래도 이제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트로트를 많이 듣고 자라다 보니까 이제 어, 또 트로트 가수를 시작하면서 이제 정통 트로트를 이제 계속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
네. 음. 네.
근데 이제 그 연구를 하면 할수록 이게 너무 깊게 빠져들면서 이제 그 재밌고 이제 하나하나 해결할 때마다 진짜 네, 너무 뿌듯하고 너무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.
음. 뿌듯하고. 어. 그렇다면 정통 트로트의 그 특유의 매력은 어떤 건가요?
어, 정통 트로트의 제가 느끼는 매력은 그냥 그 시대의 정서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느낄 수 있다.
네네.
네, 그리고 이제 옛날 얘기를 꼭 이렇게 들은 것처럼 너무 흥미진진하고 너무 재밌습니다.
음. 어. 그게 노래로 나오니까.
네, 네, 네.
그럼 손빈아 씨의 그 음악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게 있다면 어떤 걸까요?
네. 어, 트로트를 이제 처음 딱 접하면서 이제 나훈아 선생님하고 이제 나온 남진 선생님, 그리고 또 배우 선생님을 이렇게 접하게 됐었는데 그 선생님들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?
네네.
이제 음악적으로 성공한 그런 모습이 너무 부럽고 이제 제가 그 선배님들처럼 음악적으로 이제 여러 많은 분들이 제 노래를 많이 공감해 주시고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어, 가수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.
어. 네. 그렇군요.
네네.
어, 엑스포 또 성공을 위해서 백두대간을 완주하기도 하셨고요.
네네.
트로트의 엄홍길로 불릴 만큼 등산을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.
네.
이 등산이 손빈아 씨에게 어떤 의미인지, 어떤 음악적인 영향을 주는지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.
음, 어, 일단 지금은 이제 산을 타면 그냥 저 혼자만의 그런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. 음, 네.
그리고 제가 항상 이렇게 권해드리거든요. 주변 분들한테.
아.
제일 좋은 게 일단 가수분들한테는 폐활량에 너무 도움이 많이 되고요.
일단 노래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군요.
네네. 네. 그리고 이제 산에서 이렇게 산을, 산행을 하다 보면 힘들고 이러면 사람도 짜증도 많이 나잖아요. 근데 그 이상을 넘어가면 이제 사람이 정신, 정신적으로 너무 평온함을 느끼게 되고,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 진짜 너무 좋아집니다.
그렇죠. 어. 건강.
네.
아, 정말 뭐 한 일석삼조가 아니라 몇 조인지 모르겠네요, 정말.
그렇죠. 건강이 솔직히 저는 세상에 제일 첫 번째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럼요, 그럼요. 제일 중요한 게 사실 건강 아니겠습니까?
네네.
사실 저는 산을 오르는 것보다는 바라보는 걸 좋아하는 <laughs> 편인데 오늘 우리 손빈아 씨가 추천해 주신 만큼 한번 산을 오르는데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
네네. 아, 네네. 너무 좋습니다.
예. 그리고 어, 제가 알기로는 그 산의 매력에 빠지기 전까지 굉장히 이 손빈아 씨의 유년 시절엔 하동 평사리 들판을 뭐 반 뛰어다니면서 득음을 했다는 얘기가 들리던데 이게 사실인가요?
네. 어, 그 평사리 들판을 직접 가보시면 이제 세계차 엑스포를 하잖아요.
<laughs> 예.
그때 한번 가보시면 아, 손빈아가 여기서 예, 연습을 할 때 너무 도움이 됐겠구나라는 게 딱 느껴지실 거예요.
예. 이해가 되나요? 어.
왜 그러냐면 이제 워낙 넓고 하다 보니까 아무리 소리가, 소리를 질러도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.
어. 음.
멀리서는.
아.
그렇기 때문에 어느 연습장보다도 더 좋고 이렇게 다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.
좋네요. 네네.
그러다 보니까 소리를 진짜 웬만큼 내서는 소리가 울려나가질 않는 거예요.
아, 이 성량을 높이는 데 있어서도 뭐 최고겠네요.
네네. 네. 그래서 엄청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
그랬군요. 예. 그리고 이것도 좀 여쭤볼게요.
네네.
혹시 음악적으로도 좀 도전해보고 싶으신 게 있으신지.
어, 제가 이제 다른 장르의 노래도 가리지 않고 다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. 많이 듣고.
네.
왜냐하면 이제 그 다른 장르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이랑 그런 스킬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트로트에도 약간 접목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서 지금은 뭐 타 장르들도 열심히 이제 연구하고 있습니다.
음, 예. 그렇군요.
네.
오늘 계기로 워낙에 월-, 원래도 인기가 많으셨지만 오늘을 통해서 좀 입덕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네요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. 그리고 우리 손빈아 씨는 특히나 팬분들에 대한 사랑 좀 각별하시잖아요.
네, 그렇죠.
팬분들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요?
아, 네, 우리 어, 빛나는 별, 네, 우리 식구 우리 여러분들 항상 이제 손빈아를 진짜 변함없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진짜 그 사랑과 그런 진심 어린 그런 조언들 때문에 손빈아가 정말 행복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. 항상 사랑하고 항상 감사합니다.
네. 팬분들에 대한 사랑도 굉장히 각별한 손빈아 씨. 이제는 좀 저희가 보내드려야 할 안타까운 시간이 다가왔는데요.
네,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네요. 네.
네. 보내드리기 전에 그래도 저희 노래 한 곡 더 청해 듣고 싶은데 어떤 곡 좀 청해 드릴 수 있을까요?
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어, 하동하면 이제 또 우리 너무 유명한 작사가 선생님이 계세요. 이제 정두수 선생님이시라고요.
아, 예.
그 정두수 선생님의 물레방아 도는데라는 노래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하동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손빈아 씨의 이 물레방아 도는데 청해 들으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